홍조는 굉장히 넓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홍조는 얼굴이 붉어지는 그 현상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피부의 말초혈관이 확장이 돼서 그쪽에 피가 몰려서 붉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을 홍조라고 하는데, 그 홍조가 생기는 원인은 다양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굴이 붉어질 만한, 질 수 있을 만한 상황, 그런 경우는 술을 많이 마신다든지 아니면 더운 환경에 있다든지, 예를 들자면 사우나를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뜨거운 음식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매운 음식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화를 낸다든지, 이런 경우에 얼굴에 홍조가 확 생기는 거죠. 근데 이러한 정상적인 자극에 의한 안면 홍조는 매우 정상적이에요. 누구나 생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떠한 유발 요인 때문에 생긴 홍조가 유발 요인이 없어지면 홍조가 없어져야 되는데, 그런 유발 요인이 없어졌음에도 홍조가 지속적으로 생겨 있다, 이러면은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치료가 필요하죠. 홍조가 계속적으로 지속되는 질환이 대표적인 게 로자세아라고 하는 질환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말로는 주사라고 하고, 요새는 또 용어가 바뀌었는데 장미증이라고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인 질환이 그러한 장미증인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중점적으로 오늘 알려드릴게요. 모든 피부 질환, 모든 질환이나 모든 성향, 모든 성질은 다 유전적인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쉽게 얘기하면 부모님 중에 한 명이 술 먹었을 때 얼굴이 너무 많이 붉어진다, 그러면 그 자식들도 술을 먹었을 때 얼굴이 확 붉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홍조 자체도 유전적인 경향성이 있어요. 우선은 그 홍조가 일시적인 홍조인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홍조가 유지가 되는지 그거를 좀 구분을 해볼 필요가 있고, 빨리 생겼다가 빨리 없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냥 특별하게 병원에 약을 먹는다든지 바르다든지 아니면 피부가 홍조 치료를 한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 유발 요인만 제대로 컨트롤만 해주시면 돼요. 예를 들자면 사우나나 매운 음식, 뜨거운 음식, 술 요런 것만 줄여줘도 이러한 홍조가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는 확실히 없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유발 요인이 없음에도 지속적으로 홍조가 지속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 피부과를 찾는 사람들은 그 주사, 장미증인 경우가 많아요. 이 외에도 자율신경계 이상이 있어가지고 계속적으로 홍조가 생긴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수술적으로 자율신경 차단술을 시행을 하면 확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병원에 왔을 때 어떠한 원인인지를 제가 또는 다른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이 감별을 해줘서 어떠한 원인인지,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원인을 알게 되면 그 원인에 따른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정리를 하자면 경한 홍조, 그러니까 어떠한 유발 요인에 의한 홍조가 발생이 됐는데 유발 요인이 없어지면 곧 홍조가 사라지는 이러한 증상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그냥 특별한 약 없이 유발 요인만 찾아내서 그것만 줄이면, 그 유발 요인의 노출만 줄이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아니고 유발 요인이 없음에도 지속적으로 홍조가 지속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 장미증인 경우가 많고요. 이런 경우에는 먹는 약이나 바르는 약, 그리고 피부 상태에 봐서 초음파, 홍조에 특화된 초음파 보습 관리를 하던지, 아니면 옐로우 레이저라고 그 혈관 레이저를 통해서 이러한 그 홍조를 개선시키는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것 말고도 자율신경계통 이상이 생겨서 지속적으로 얼굴이 붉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거는 임상 양상이 조금 다른데, 이런 경우는 제가 다른 병원으로 의뢰를 해서 자율신경 차단술을 권유하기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하는 그 치료는 과거의 것을 없애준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벌어져 있던 망가져 있는 것들을 저희가 치료를 해드리면 어느 정도 피부가 많이 개선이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개선이 됐다고 일상생활에서 홍조에 안 좋은 것들에 많이 노출이 되면 다시 또 홍조 또는 장미증, 주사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발 요인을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안 좋은 습관들, 예를 들면 매운탕에 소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이해하기가 편해요. 그리고 매운탕에 소주 먹고 엄청 취해서 술 깨려고 사우나를 간다. 어우, 너무 안 좋죠. 정리를 해드리면 매운 음식, 뜨거운 음식, 술, 사우나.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성격이 되게 급해요. 성격이 되게 급하신 사람들이 전반적으로 욱하거든요. 욱하면은 순간적으로 얼굴이 확 붉어지는 거 느껴지죠? 얼굴 달아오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피하셔야 되세요.
홍조가 생겼을 경우에는 유발 요인을 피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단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조가 지속이 된다. 그러면 이제 병원에 오셔서 다양한 치료 방법을 궁리를 해야겠죠. 홍조나 장미증, 주사 이러한 환자들은 전반적으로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져 있고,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져 있다는 얘기는 피부가 많이 건조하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홍조에 좋은 마스크팩이라고 나온 것들은 대부분의 경우 피부에 보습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그 보습에 도움이 되는 팩이라면 홍조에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팩은 차게 해서 팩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의 온도를 내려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홍조에 도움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갱년기에 홍조가 심해지는 거는 여성 호르몬 농도가 굉장히 요동을 쳐요. 그리고 여성 호르몬이 전반적으로 확 떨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면 홍조가 생길 수가 있고, 그때 이후로 장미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건데, 갱년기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홍조가 생기고 어떤 사람들은 홍조가 안 생기잖아요. 똑같이 여성 호르몬 수치가 확 떨어지는데 왜 누구는 생기고 누구는 안 생기냐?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피부 장벽 기능이 워낙에 튼튼한 사람들은 여성 호르몬이 좀 요동을 쳐도 피부 장벽 기능 회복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더 회복이 잘 돼서 홍조가 잘 안 생기는 거고, 피부 장벽 기능 회복력이 조금 떨어진 사람들은 홍조가 생기고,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아직 검증은 안 됐어요. 그냥 이론적으로는 이럴 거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주근깨는 전반적으로 그 어린 아이들에 많이 생기죠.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햇빛을 많이 받는 이쪽 앞볼이나 요 광대뼈 그쪽 부분에 생기는 갈색의 반점이 특징인 병변이에요. 그래서 주근깨는 보통 태양빛, 햇빛을 많이 받는 부위에 생기는 걸 보아하니까 주로 태양빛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래서 주근깨는 뭐 종류가 따로 있진 않고 그냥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특징을 갖고 있는 병변을 주근깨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확하게 규명이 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전반적으로 백인의 경우 태양빛에 대한 보호작용이 그 피부가 굉장히 그 동양인에 비해 밝기 때문에 태양빛에 대한 보호작용이 조금 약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빛이 많이 받는 부위인 이러한 광대뼈 부위에 그 자외선을 보호하려고 이렇게 주근깨가 발생이 되는 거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정확하게 이게 검증이 되지는 않았고요. 이론적으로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이유 때문에 동양인보다 서양인에게 더 많을 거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어요. 뭐 교과서에는 레이저나 뭐 화학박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 755 나노미터 레이저로 한 달에 한 번씩 한 3번 정도 치료를 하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IPL도 효과는 있어요. 병리학적으로든 일광흑자든 주근깨든 표피에 멜라닌 색소가 확 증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만 탁 없애주는, 선택적으로 없애주는 레이저를 하게 되면 확 없어지게 돼요. 이러한 부분에 햇빛을 더 많이 받게 되면 우리 몸이 또 어느 정도의 그 보호 기전이 돌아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멜라닌 색소를 더 많이 뿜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이저 시술을 하고 꼭 선크림이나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게 되면 전반적으로 피부가 어떠한 자외선에 의한 자극을 받았을 때 너무나 많은 자극이 또는 어떠한 그 특정 자극이 지속적으로 자극을 받게 되면 멜라닌 세포가 자극을 받아서 멜라닌 색소가 막 뿜어져 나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 색소의 증가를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바르셔야 되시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햇빛 때문에 생기는 색소 질환, 예를 들어서 뭐 점, 기미, 일광흑자, 주근깨 등등 굉장히 그 색소성 질환의 예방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크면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웬만해선 잘 안 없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없애려고 하면은 꼭 레이저 치료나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서 오셔서 그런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